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경희대 자연계열 오전 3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3번 들어갈까요? 그림과 같이 두 학생 A, B가 상품을 받을 한 명을 결정하는데 둘 중에 이제 누가 상품을 받냐면 비긴 경우도 포함해서 가위바위보를 최대 4회까지 실시하는데 A가 B보다 이긴 횟수가 많거나 같을 때 상품을 A가 받겠고, 그 다음에 B는 A보다 이긴 횟수가 많을 때만 상품을 받겠고, 가위바위보는 상품을 받을 학생이 결정될 때까지만 한대요. 그래서 4회까지 갈 필요가 없겠죠. 예를 들어 A가 먼저 1회 이기고 2회 비긴 경우에는 남은 1회를 그러니까 A가 이기고 비기고 비기면 어떻게 돼? 비기고 비기면은 이 여기가 A가 B가 이겨도 이제 같으니까 이긴 횟수가 같으니까 A랑 B랑 같으니까 A가 상품을 받겠죠. 그래서 A가 이기고 비기고 비기면은 A가 결정이 됐기 때문에 4회는 안 하고 상품을 A가 받겠죠. 또한 4회 모두 비긴 경우에는 A가 상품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동률일 때는 A가 받기로 했죠. 그래서 A가 받겠고, A가 상품을 받을 확률을 구하고 그 근거를 논술하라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가위바위보 낼 확률은 각각의 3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A가 이길 확률은 어떻게 되죠? A가 이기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A가 가위 내고 B가 가위 내면 뭐 내야죠? 보내거나 A가 바위 내고 B가 가위 내거나 보내고 뭐 내면 되죠? 바위 내면 되겠죠. 바위 내면 그러니까 A가 이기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으니까 총 9가지 중에 9분의 3이니까 A가 이길 확률이 3분의 1이고, 비기는 경우도 세 가지가 있죠. 가가, 바바, 보보 세 가지 있으니까 9분의 3이니까 비기는 확률도 3분의 1이 되겠고, B가 이길 확률도 9분의 3이니까 3분의 1 되겠죠. 그래서 한 번에 가위바위보를 했을 때 A가 이길 확률도 3분의 1, B가 이길 확률도 3분의 1, 비길 확률도 3분의 1이 되겠죠. 자, 2회만 실시해서 A가 상품 받는 경우는 A가 두 번 이겨면 끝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3회 실시 후 A가 상품 받는 경우는 먼저 이제 2승 1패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죠? 2승 1패가 되는데 승패승이랑 패승승이 되겠죠. 승승이 앞에 와버리면 거기서 끝나니까 2승으로 끝나니까 승승은 안 되고 여기 두 가지가 있겠죠. 2승 1무는 어떻게 되죠? 그래서 이거 그러니까 승승무 배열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승승이 앞에 오면 안 되니까 승승이 제일 앞에 오는 경우만 빼고 이 두 가지가 2승 1무로 결정될 확률이 경우가 되겠고, 1승 2무는 어떻게 되죠? 승무무도 되고 무승무, 이건 무무승 세 가지가 다 되겠죠. 세 가지가 다 되겠고, 4회 실시한 다음에 A가 상품을 받는 경우는 2승 2패는 어떻게 되죠? 2승 2패는 2승 2패는 제일 끝에가 승으로 끝나야 돼. 승으로 끝나야 되겠고, 왜냐면은 승이 앞에 두 개 있어버리면 거기서 끝나기 때문에 4회전까지 안 가겠죠. 그래서 제일 끝에가 승으로 와야겠고, 승패패 배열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겠죠. 세 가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2승 1무 1패는 어떻게 돼요? 승승무패인데 이것도 네 번째가 승이 돼야겠죠. 승이 돼야 되니까 이게 이제 승승이 이제 이 3회 안에 승승이 있어 버리면 거기서 끝나 버리니까 승이 제일 이렇게 네 번째 중에서 제일 끝에가 승이 와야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승무패 배열해야겠죠. 승무패 배열해야 되니까 배열 방법이 3팩 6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1승 2무 1패는 어떻게 되죠? 승무 무패 배열 중에서 네 번째가 패면 안 되겠죠. 네 번째가 패면 어떻게 되죠? 3회전에서 승무무가 이게 앞에 세 개가 이걸로 와버리면 이미 거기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네 번째가 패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첫째 이거 배열이 4팩 나누기 2팩 하니까 12개에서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패가 오는 경우는 요거 세 개 배열 방법이 3팩 나누기 2팩이니까 세 개 빼면 9가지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1승 3무는 어떻게 되죠? 무무무승 하나만 되겠죠. 승이 앞에 와버리면 거기서 끝나니까 무무무승 한 가지가 있겠고, 사무는 무무무 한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확률을 구하면은 2회만 실시했을 때는 딱 한 가지가 있죠. 그래서 2회는 9분의 1이 되겠죠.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에서 9분의 1이 한 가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3회 실시는 몇 가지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죠. 3회는 3분의 1을 3번 곱하니까 27분의 1이 되겠고, 개수가 총 몇 개 있었죠? 3회가 7개 있었죠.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었으니까 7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4회 실시하는 경우는 몇 가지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세 가지에다가 세 가지에다 여섯 가지니까 아홉 가지고, 아홉 가지다 아홉 가지니까 18가지, 19, 20가지가 있죠. 그래서 4회는 3분의 1의 4승 81분의 1이 20개가 있겠죠. 이걸 다 더하면은 81분의 50이 답이 되겠죠. 2번 문제 들어갈까요? 앞면이 검은색이고 뒷면이 흰색인 종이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종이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앞면은 검은색이고 뒤집으면 이렇게 흰색이 나오는데, 이 종이를 N장 붙여서 띠를 만드는데, 이 띠와 같은 띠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계속 이어서 만드는 모양을 생각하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 세 장의 종이를 검은색, 검은색, 흰색이 보이도록 순서대로 띠를 만든 뒤 이를 계속 이어붙이면 black, black, white, black, black, white 이어붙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때 옆으로 몇 칸 움직이거나 위아래 뒤집은 것들은 같은 모양으로 본대요. 이거 뒤집으면 그러니까 white, white, black, white, white, black, white, white, black 이거는 같은 걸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한 칸 밀어가지고 여기가 white인데 black, black, white, black, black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얘랑 옆으로 민 것도 같은 걸로 본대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뭐죠? 옆으로 한 칸 민 거죠. 옆으로 한 칸 민 거 이거 같은 걸로 보고, 이건 뒤집은 거죠. 뒤집은 것도 같은 걸로 보고, 이걸 뒤집은 게 이렇게 되니까 같은 걸로 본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와 같은 규칙대로 N장의 종이를 만든 띠를 이어서 붙여서 얻어지는 서로 다른 모양의 개수를 AN이라고 한대요. 그럼 N이 2일 때는 어떻게 되죠? N이 2일 때는 검은색 면이 보이도록 놓은 종이를 B, 흰색 면을 white라 했을 때, black white라 놨을 때, BW랑 BB 두 가지가 있겠죠. White white는 요거 뒤집으면 나오니까 white white는 쓸 필요 없고, W black은 W black은 white black은 이거 한 칸, 이거 계속 붙인 다음에 옆으로 한 칸 밀면 요거 나오니까 이것도 같은 거죠. 그래서 A2는 2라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A4, A5, A6를 구하래요. 4, 5, 6번째가 몇 개씩 있는지 구하래요. 그러면 이제 검은색이 이제 black, 흰색을 white로 표시하겠고, R계의 black과 S계 W로 이런 띠를 이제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S계 black이 되겠고 R계 white가 되겠죠. 그래서 R이 항상 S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그러니까 black이 white보다 항상 더 많거나 같은 경우만 생각하면 되겠죠. 이쪽이 큰 거는 뒤집으면 이제 다시 이걸로 바뀌니까 이 경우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n이 4일 때 해볼게요. Black이 4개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BBBB 한 가지가 있겠고, black이 3개 있을 때는 이것도 한 가지죠. White가 뭐 여기 와도 상관없겠죠. 이거 한 칸 밀어버리면 얘랑 똑같아지니까 결국 black이 3개인 경우도 한 가지가 되겠고, black이 2개인 경우는 black black white white나 이렇게 교차돼서 온 거나, 이거나 이거나 한 칸 밀면 white black white black은 이거 한 칸 밀어버리면 얘랑 똑같으니까 이 같은 거고, W W black black도 뒤집어도 같고 두 칸 밀어도 같으니까 이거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A4는 1, 1, 2 더해서 네 가지가 답이 되겠고, 다섯 번째 다섯 개는 어떻게 되죠? Black이 다섯 개인 경우는 뭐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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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가지밖에 없겠고, black이 네 개인 경우는 W 하나 놓으면 되는데 W를 어디다 놓던 간에 한 칸, 몇 칸 밀어버리면 얘랑 똑같아지죠. 그래서 W가 네 개 들어가고 white가 하나 들어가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겠고, black이 세 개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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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te white 요거랑 BBBW BW 두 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BW B BW BBW는 뭐랑 같죠? 이거는 요거를 어떻게 하면 요게 나오죠? 요거는 요거랑 같은 건데, 요거는 이제 요걸 계속 쓰다 보면 BBW가 다시 여기 붙잖아요. 그래서 BBW 여기 붙으니까 요거 다섯 개 보는 게 요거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5는 1 더하기 1 더하기 2에서 네 가지가 답이 되겠고, n이 6일 때 하면 되겠죠. 요거는 좀 생각을 많이 해야겠죠. Black이 6개 있을 때는 한 가지가 있겠고, black이 5개도 W 위치에 관계없이 밀어버리면 똑같으니까 이것도 한 가지가 되겠고, black이 4개인 경우는 white가 붙어있는 경우랑 white가 한 칸 떨어진 경우랑, 이거는 그러니까 BBB 3개 나오고 white black white 또 BBB 이렇게 나오는 경우고, BBW BBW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이게 반복되는 경우 이 세 가지가 있겠죠. 세 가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black이 3개 있을 때는 어떻게 되죠? BBB, WWW랑 BBW, BW, W가 있겠고, 이게 교차되는 거 있죠. Black과 white가 교차되는 거, 이거 세 가지가 있겠죠. 세 가지가 있겠고, 그래서 총 A6은 몇 가지가 되죠? 한 가지 더하기 한 가지 더하기 세 가지 더하기 세 가지니까 총 A6은 8가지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이랑 친구하시면서 경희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